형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좀 더 올려야 된다. 좀 더 올려야 된다. 전정 앞에. 아니다, 앞으로, 앞으로. 상우야, 라인 세워, 라인. 라인 세워, 라인. 믿고 줘, 믿고. 믿고 줘, 믿고.
골키퍼 유니폼 지기네 와.
전문 키퍼 아니야, 전문.
유니폼이 하늘색이라는 거 좀 부해 보인다 뭔가. 아닌가?
라이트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 근데 키퍼 느낌 나잖아 일단.
그러니까
저희 상대팀 키퍼랑 틀리잖아.
상대팀은 그냥 가위바위보 져서 서는 거.
어, 맞아.
나이스. 아.
라인 내려, 라인 내려, 라인 내려라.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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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사이 막어, 사이 막어. 사이 막어, 사이 막어. 들어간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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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라인 봐, 라인 봐. 못 넣어, 못 넣어. 그렇지. 사이만 막으면 돼.
저기 내리면 이쪽 발이.
양주.
서우, 서우, 서우.
유난 뛴다, 유난 뛸 수 있어, 유난 뛸 수 있어.
아, 나이스.
오. 맛있게.
오.
오. <laughs>
아, 1쿼터부터 빡세게 차네.
어. 블랙 멤버가 좋은 것 같은데.
아니, 그때 뭐 삼각대 입지 않았어?
벌써. 하이스면 진짜 안 들어오네. 이게 <clears throat> 높은 데라도 있으면 거기서 서서 찍기 편한데. 제 99는 진짜 나이도 어리던데 20대던데.
쟤 많이 좀 달리자.
어?
쟤 좀 달리자.
저 잘하던데요.
응.
자, 참. 씨를 너무 오랜만에 나왔나? <laughs> 결혼하고 거의 처음 나온 것 같은데. 어. 저 중앙에 교장 선생 출신이 용병인갑네요, 맞죠?
응.
저 중앙에 실을 옆에.
아, 회색.
예.
아,
뭐 설렁설렁 뛰는 거 보면. 아! 태클. 아, 씨. 아슬아슬하게 뺏었다.
안 돼. 아, 잘못 쳤지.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야, 근데 이 영상 보이나? 너무 먼데?
이럴 때는 확대 줌을 좀 했었어야 되는데.
그 정도 열정이었어.
안,
<laughs>
이러 안 보여, 안 보여.
어. 자기들이 확대해서 보겠지. 눈을 가까이 대거나. 윤아 나이스. 아, 형도 축구가 많이 떨어졌네요.
응, 응.
옆에. 형 토곡에서 잘 때도 풋살 뛰고 신고 차요?
어디서?
토곡에서 잘 때도.
네, 그래서 축구 하나 샀잖아.
맞죠? 토곡은 안 되겠던, 미끄러워서 안 되겠던데.
도저히 안 돼서 이게 다음 동작이 아예 안 되니까.
그럼 거의 고무볼구장이던데 보니까.
어, 맞아.
와, 그냥
그래서 축구 하나 샀지.
어. 그 풋살 아예 답이 안 나오대요 보니까. 나이스.
쟤는 외모는 완전 축구 선수인데.
그러니까.
<laughs>
근데 되게 열심히 안 뛰어. <laughs> 맞죠?
근데 왠지 그냥 마음 먹고 뛰면 엄청 잘 뛸 것 같은 느낌인데.
그러니까
약간 몸 푸는 느낌인가?
어. 그러니까 더 꼴보기 싫다. <laughs> 그냥 뛰면 되지. 어우, 쌀쌀하다 이제. 아. <laughs>
내 생각에 안 뛰는 것 같다. 잘하는데 안 뛰는 것 같다.
어. 어. 나이스 비명.
아, 오늘 사람이 별로 없네? 13명밖에 없네?
어디요?
너네.
응. 그럼 또 2명 갈걸요.
그니까.
이것도 거의 타고 2명 간다. 대가리랑 가면은 계속 차야 될걸요. 이제. <laughs>
뒤에 완전 뒤에.
나이스.
반대도 가, 반대도 가. 반대 콜 해줘요.
살아가네.
하고 돌아. 그렇지. 오버랩, 오버랩.
저 빨간색 약간 헷갈리네.
응. 안에가 빨간색이라.
돌아.
야.
팔 아프겠다.
아프다 귀찮아. 겨울이 제일 짠한 겨울 손 시려.
어. 그런 것도 있잖아. 좀 그렇게 모션에 공에 따라서 알아서 움직이는. 연산 돈 많잖아. 그런 거 하나 좀 사달라 해.
상가 따라 됐으면 이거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그 정도 바라더라.
어,
잘하네.
응.
<laughs>
그러니까
뽐새가 좀 다르네.
괜히 열심히 안 뛰는 걸 수도 있어.
어.
아니면 몸 사리는 걸 수도 있지.
혈압이 높나? 나. 저 좀. 야, 씨, 어디서 드리블 치노, 그냥.
사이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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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야. 헤이 헤이 헤이.
어, 너무 좁다.
주고 받아, 주고 받아, 주고 받아.
안 나갔다.
줘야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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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유쳐도 돼.
유효슛. 아,
왠지 이건 먹을 것 같다, 이거.
보자. 니요.
이건 먹을 것 같아. 쟤는 약간 몸 굴림이 현역인데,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요.
어.
어. 그냥 살랑살랑 뛰는 것 같은데.
요즘 저 약간 선출 대세 추리닝 아님?
어, 맞아요. 선출 바지, 선출 옷.
어.
음. 보면 저런 저 새끼 잘하는 새끼 같은데 이러면서.
둘 중에 하나 겁나 잘하거나 겁나 못하고. <laughs>
선출해도 쫄쫄이 아니잖아. 이런 거 아니잖아요. <laughs> 근데 기본적으로 저런 거 입으려면 진짜 말라야 돼. 조금만 보여도 입으면 바로 교장 선생님 됩니다. <laughs> 제 입으면 바로 교장 선생님 됩니다.
그렇지. 근데 얘네들도 이제 몸이 좀 풀려서 바짝 올라온다.
응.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장세랑 터치할까? 아, 손 시렵다.
평소에 어딨는데?
저기 있네요.
어, 장세 왔네?
<laughs> 어, 저랑 비슷하게 왔어요.
장세 언제? 오픈데? 아,
어. 나이스.
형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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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성우한테 왔네.
시를 경쟁한 거 없어졌다 지금.
어, 경기도.
<laughs> 너무 오랜만에 나와갖고.
너 언제 왔어?
장세, 내 손가락 너무 싫은데.
너 언제 왔어?
손가락이 너무 싫어.
아니요.
한번 좀 얼마 안 남았다. 아, 손 싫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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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제가.
아, 지금 괜찮습니다.
와,
야, 저 추린 잘하더라.
아니, 임마들 멤버가 더 빡세졌네.
어. 어, 아, 저 추린 있다 이거.
예.
저 잘하더라. 왜 그래 열심히 찍는데? 그 앉아서 찍어라 그죠.
아, 저 사람 그 사람인 것 같은데.
누구?
아, 저 사람 아닌. 어, 괜히 왔네, 오늘.
니 축구인 잘하는 척 잘한다 이거 누군데?
아이고야.
아, 근데 너무 젊은 것 같기도 하고.
왜? 누구로 예상했는데?
그 제주인가 경남인가 뭐 어디 프로 찬 사람.
있다고? 지금 안 하고?
근데 딱 저렇게 생겼었거든요. 근데 그 사람 그 MP에 오나.
그럼 졸라 살랑살랑 뛰네.
굳이 열심히 안 뛰어도 되겠지.
어?
<laughs> 굳이 열심히 안 뛰어도 되겠지.
그런가? 나 저런 세계관에 살고 싶다. 와, 나이스 킥.
아, 잘 때렸다. 이제 흔들리기 시작한다, 수비에서.
근데 나이 어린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다른 애들이 다 저 정도 뛰어보면
와우!
아, 나이스.
답이 없다.
그니까.
아, 나이스 킥이었다.
1대1이가? 1대1이에요, 형님?
응, 응.
성환이 형 넣었어요?
아니다. 아, 맞다.
아니, 아, 맞아.
아니다. 정식이.
정식이 형?
응.
유나이가 져서 때리고 튕겨 나온 거 정식 그 사이드에서 때렸는데 그대로 돼.
네.
잘 넣었다.
너무 나가 있다, 근데. 포백이 수비가 너무 나가 있다.
오늘 출근 안 하나?
오늘 안 해요. 저 센터백 보는 사람 위드죠?
어. 쟤네 진짜 다 있다. 몬스터가도 있고, 여성가도 있고, 다 있어, 진짜.
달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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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래. 앞으로 잡아, 앞으로 잡아, 앞으로 잡아. 잘해 잘해 잘해. 다시 다시 여기서. 사람만 봐요. 사람만. 사람만.
아.
덤비지 마, 덤비지 마. 왼발이에요, 왼발. 사이드.
아, 고수비.
아.
안 된다, 안 된다. 넣으면 다 잘린다. Good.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됐다.
어, 살았다.
아, 이거 뛰어야 돼. 아.
조금씩 내리자.
어머.
형 가도 돼, 형 가도 돼. 아니야, 미안해.
빅팀 차가 계속.
여기도 얘도 잘하는데.
어? 어? 어, 잘하더라. 졸라 빠르던데. 사이드 피팅 잘 먹어.
여기 그 잼에 차잖아요, 잼.
어. 아,
<laughs>
졸라 빨랐다 상황 같아.
네, 맞아요.
사이드백 맞다. 사이드백 존나 빠르더라고.
윙 뛰고 그냥 뭐 아무 데나 다 뛰어요.
윙이랑 거의 사이드 지어서 계속 뛰는. 체력도 존나 좋은 것 같아. 내 기억에 체력 존나 좋았던 것 같은데.
예.
윙백이 사이드백이었는데 거의 공격수였더라고. 그냥 씨발 수비까지 다 하네.
완전 붙어야 된다. 친다, 친다. 상호 친다.
발만 넣지 마요. 발만 넣지 마.
아, 잘하네.
넘기지 마. 넘기지 마. 줘, 줘, 줘.
아, 좋아, 좋아.
Nice!
와. 아.
아하! Nice nice.
성호 형, 성호 형 많이 뛴대. 아.
성아 안쪽으로 파야지. 안쪽으로 파야지.